여러분 안녕하세요. 약초피디아의 곽준수 교수입니다. 오늘 9월 들어서 첫 번째 방송이죠. 다음 주에는 벌써 백로가 있는 날입니다. 하얀 서리가 내린다는 절기인데요. 오늘은 부인과 질환과 장질환에 좋은 배롱나무입니다. 일명 백일홍이라고도 하죠. 6월부터 9월까지 거의 한 100일 정도 걸쳐서 장시간에 걸쳐서 꽃이 피기 때문에 백일홍이라는 이런 별명이 붙은 이름입니다. 가로수, 정원용수로도 쓰고요. 민간약재로 널리 애용해왔던 배롱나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민간약재로 널리 사용하는 이 배롱나무는 꽃을 자미화, 뿌리는 자미근, 잎을 자미엽이라고 해서 세 군데를 다 약재로 쓰게 됩니다. 성미는 약간 쓰고 떫은 맛이 있고요. 꽃은 성질이 차고 줄기와 뿌리는 평합니다. 심, 간 경락으로 작용을 하고요. 활혈, 혈액순환을 활발하게 해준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출혈을 멈추는 지혈, 그 다음에 독을 풀어주는 해독작용, 종기를 없애는 소종작용, 이런 작용들이 있기 때문에 민간에서 널리 애용해왔던 그런 나무가 되겠습니다. 꽃과 잎은 여름철에 개화기에 채취를 하게 되고요. 뿌리는 수시로 채취해서 말리면 되겠습니다. 효능 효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줄기, 잎, 꽃, 열매를 모두 약용으로 사용하게 되는데요. 데카마인과 레게라인이라고 하는 아주 그런 중요한 항진균 성분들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자, 꽃, 자미화라고 그랬죠. 산후에 못지않은 출혈, 산후 출혈이죠. 옴이나 태독 이런 것들을 치료하는데 아주 유용하게 사용되어 왔고요. 자, 잎은 자미엽이라고 하는데 이질, 설사, 창상으로 인한 출혈 같은데 아주 요긴하게 사용되어 왔었습니다. 뿌리를 자미근이라고 하는데 치통과 이질을 치료하고요. 자, 데카마인은 칸디다 질염이나 디프테리아 등에 대해서 아주 강한 살균 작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국에서는 수피와 뿌리를 각종 출혈, 골절, 유선염, 습진, 간염, 간경화로 인한 복수 등에도 활용하고 있는 것으로 보고되어 있습니다. 자, 사용 방법은요. 꽃, 뿌리, 잎을 각각 10g을 물 1리터에 넣고 반으로 달여서 하루 2 내지 3회 정도로 나누어서 복용하시면 됩니다. 복용할 때 특별한 주의사항은 없고요. 자, 지금 잎을 보고 계시는데요. 잎은 전형적으로 마주나기로 지금 나 있죠. 거의 원형에 가까운 타원형이고요. 자, 이 줄기는 지금 오래되어 가지고 겉껍질이 벗겨져서 하얗게 백화된 그런 형태를 보이고 있죠. 얼핏 보게 되면은 우리가 흔히 주변에서 볼 수 있는 모과나무하고 유사하게 볼 수도 있습니다만은 차이점이 있죠. 꽃이 지금 막 피려고 꽃 멍우리가 맺혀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거는 이제 멀리에서 꽃을 잡아본 모습이고요. 전형적인 그 핑크색을 띠고 있습니다. 자, 하얀색도 있고요. 그런가 하면은 전형적인 홍색, 자색을 띠고 있는 그런 백일홍이 되겠습니다. 꽃 모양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꽃 받침이 6개로 되어 있고요. 가운데 암술이 길게 밖으로 나와 있고요. 그 안에 20 내지 30개에 달하는 수술이 모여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꽃이 다 지고 난 뒤에 열매, 삭과가 좀 달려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까맣게 색깔이 변해 가지고 있죠. 이게 이제 정원용수나 가로수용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는 배롱나무의 모습을 지금 촬영을 한 것입니다. 자, 오늘 이제 9월 첫 시간을 맞이해서 배롱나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이 민간 약재이지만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배롱나무 잘 활용을 해서 건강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십시오.